샬롬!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번 한 주도 잘 지냈나요? 좋아요. 이번 한 주도 주님 안에서 잘 지냈을 거라고 전도사님은 생각하고 있어요. 오늘은 벌써 사월의 마지막 주일이에요. 벌써 한 달이 지났어요. 시간이 너무 빠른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사월의 마지막 주일에 우리 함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모르겠어요. 우리 이 시간 함께 마음을 모아서 주님을 향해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지난주 말씀 제목을 한번 기억해 볼까요? 지난주 말씀 제목이 무엇이었을까요? 음, 맞아요. 바로 혼자가 아니에요 였어요. 예수님께서 유월절 저녁에 제자들에게 자신이 곧 떠난다는 사실을 말했었죠. 그리고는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가겠다고 이렇게 말했어요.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너희들은 따라올 수 없다라고 말씀하셨죠. 그리고는 항상 너희와 함께 하실 보혜사 성령님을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셨었어요. 우리가 살면서 근심과 걱정이 분명히 많지만 성령님께서 함께 하신다면 전혀 두렵지 않아요. 성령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기 때문에 두렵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성령님은 진리의 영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신다라고 우리가 배웠어요. 다들 기억하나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언제나 성령님을 구하며 성령님과 함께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럼 우리 다 함께 마음을 다하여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도록 할까요? 우리 함께 찬양의 시간으로 Let's go!
쑥쑥쑥쑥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승리의 기쁨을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영광을 함께 찬양해. 와! 쑥쑥쑥쑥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쑥쑥쑥쑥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승리의 기쁨을 함께 찬양해요. 하나님 영광을 함께 찬양해. 와! 쑥쑥쑥쑥 내 믿음 자라며 높이 높이 승리의 깃발 뚜뚜뚜뚜 승리를 외쳐요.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멀리 멀리 승리의 함성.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믿네 주 하나님 날 사랑하심. 나는 믿네 주 예수님 내 주인 되신. 나는 믿네 주 성령님 내 안에 사신.
내 모든 삶 살아있는 믿음의 증거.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내 삶으로 내 믿음으로 보게 해주리. 드러내리 보여주리 나의 참 믿음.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나는 알지 못해도 주님 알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사랑 안에 있죠. 나는 보지 못해도 주님 보고 계셔요. 이 모든 것 주의 계획 아래 있죠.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주님만을 나 바라봅니다. 그가 나를 인도하시니 주의 길을 나 따라갑니다. 주님의 뜻을 이룰 때까지.
두 손 모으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 친구들 하나님을 잊지 않고 이렇게 영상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또 코로나 때문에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습니다. 그런 상황 가운데에서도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셔서 감사드려요. 하나님, 우리 친구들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하나님을 잊지 않고 항상 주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가족들과 친구들의 건강도 지켜주세요. 함께 모여 예배드리는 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지금은 예배를 시작하는 시간입니다. 전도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실 때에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잘 심겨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에서 삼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책 신약성경 이백일 쪽입니다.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빌립이 달려가서 선지자 이사야의 글 읽는 것을 듣고 말하되 읽는 것을 깨닫느냐? 대답하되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으니 어찌 깨달을 수 있, 있느냐 하고 빌립을 청하여 수레에 올라 같이 앉으라 하니라. 읽는 성경 구절은 이것이니 일렀으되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그 내시가 빌립에게 말하되 청컨대 내가 묻노니 선지자가 이 말한 것이 누구를 가리킴이냐? 자기를 가리킴이냐? 타인을 가리킴이냐? 빌립이 입을 열어 이 글에서 시작하여 예수를 가르쳐 복음을 전하니 길 가다가 물 있는 곳에 이르러 그 내시가 말하되 보라, 물이 있으니 내가 세례를 받음에 무슨 거리낌이 있느냐? 이에 명하여 수레를 멈추고 빌립과 내시가 둘 다 물에 내려가 빌립이 세례를 베풀고 둘이 물에서 올라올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기쁘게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의 말씀 제목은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입니다. 우리 함께 말씀 속 이야기로 빠져볼까요? 여러분, 전도사님이 문제를 하나 낼 거예요. 우리 한번 맞춰보도록 할까요? 전 세계에 사 년마다 열리는 큰 스포츠 행사가 있어요. 이 스포츠 행사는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올림픽이에요. 여러분들이 월드컵도 떠올릴 수, 떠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월드컵도 사 년마다 열리지만 올림픽도 마찬가지로 사 년마다 열리지요. 그렇다면 우리 또 다른 문제를 한번 맞춰보도록 합시다. 여러분들, 혹시 패럴림픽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요? 혹시 아는 사람? 패럴림픽이 무엇일까요? 맞아요. 바로 장애를 가진 선수들이 참가하는 올림픽이에요. 이 올림픽에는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 참가해요. 시각장애인들이 이렇게 시각장애인 선수들이 참가하는 달리기 종목에서 시각장애인들과 함께 뛰는 사람들인데 이 사람들은 G마크가 붙은 주황색 옷을 입고 있어요.
이 사람들을 가이드 러너라고 불러요. 시각장애인들의 앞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함께 달리면서 길을 안내할 가이드가 필요한 거예요. 이러한 가이드를 해주는 사람들이 바로 가이드 러너라고 해요. 이 가이드 러너는 시각장애인들 그 선수들의 눈의 역할을 하고 또 선수와 함께 코스를 달리면서 블루투스를 이용해서 필요한 내용을 지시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리고 언제나 선수들보다 앞, 앞에서 달리면서 선수들의 앞길을 인도해주는 역할을 해요. 그러나 예외가 있는데 결승선 바로 앞에서는 선수가 먼저 통과할 수 있도록 뒤로 물러나요. 이렇게 가이드러너와 시각장애인 선수들은 서로 호흡과 신뢰를 맞춰나가요. 호흡과 신뢰가 가장 중요하죠. 그래서 이들은 서로 매일매일 만나고 많은 이야기를 나눈다고 해요. 여기서 재밌는 점은 선수가 메달을 받게 되면 가이드러너도 함께 메달을 받아요. 그리고 선수를 소개할 때에도 가이드러너의 이름을 함께 표기한다고 해요. 오늘 말씀에도 가이드러너와 같은 분이 등장해요. 이분은 누구일까요? 맞아요. 바로 성령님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빌립의 이야기가 나와요. 이 전도자 빌립의 길을 인도하신 성령님의 이야기를 우리 함께 집중해서 들어봤으면 좋겠어요. 우리 함께 말씀 속 이야기로 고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고 성령으로 세례를 받은 제자들은 열심히 하나님 나라와 일을 선포했어요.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전하면서 복음이 무엇인지 전파했어요. 이렇게 예수님과 함께했던 열두 명의 제자들을 이제는 사도라고 불러요. 이 사도들이 함께 교회를 세우면서 일곱 명의 집사를 세우게 돼요. 이 일곱 명의 집사들 중에 스데반 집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이 스데반 집사님은 열심히 복음을, 복음을 전하며 말씀 사역에 앞장서셨던 분이에요. 하지만 말씀을 전하던 중에 순교를 당하게 돼요. 스데반 집사님이 순교하신 후에 예루살렘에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향한 박해가 더욱더욱 심해져 갔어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박해를 피해서 여러 지역으로 뿔뿔이 흩어질 수밖에 없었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들은 숨어 있지 않고 이곳 저곳을 돌아다니면서 예수님을 전하기 시작했어요. 특히 전도자 빌립, 이 빌립은 사마리아 성으로 가서 예수님을 전했어요. 빌립은 믿음과 성령이 아주 충만한 사람이었어요. 사마리아 사람들은 빌립이 전하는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사마리아 성에는 오랫동안 마술로 사람들을 놀라게 하면서 현혹했던 시몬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 시몬도 빌립을 만나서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이렇게 사마리아 성은 구원의 기쁨으로 가득했어요. 사마리아에서 복음을 전하던 빌립에게 주의 사자가 찾아왔어요. 그리고는 이렇게 얘기했어요. 예루살렘으로부터 가사로 내려가는 길로 가거라. 그 길은 광야의 길이다. 사마리아에서 점차 놀라운 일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는데 왜 빌립에게 광야의 길로 가라고 말씀하셨을까요? 가사는 예루살렘에서 무려 팔십 킬로미터나 멀리 떨어져 있던 곳이에요. 그리고 그 길에는 광야 길이라 사람들이 잘 다니지도 않았어요. 하지만 빌립은 망설이지 않고 말씀을 따라서 광야길로 내려갔어요. 빌립은 그곳으로 다 먼저 가서 저 먼 아파리, 아프리카에서 온 에디오피아 사람을 만나게 돼요. 그 사람은 에디오피아의 내시였어요. 이 내시는 에디오피아 여왕의 모든 재정을 관리하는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이었어요. 이 에디오피아 내시는 예루살렘에서 예배를 드리고 돌아가는 길이었어요. 성령님은 빌립을 그 에디오피아 내시에게 인도하셨어요. 마차에 가까이 나아가라. 빌립은 이 말씀을 듣고 에디오피아 내시가 있는 마차로 달려갔어요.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는 말씀이 빌립의 귀에 들렸어요. 그 말씀, 그 글은 선지자 이사야의 말씀이었어요. 빌립이 이렇게 물었어요. 지금 읽고 있는 것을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그러자 내시는 말했어요. 지도해 주는 사람이 없는데 어떻게 깨달을 수 있겠습니까?
내시는 빌립에게 마차에 타기를 부탁하고 읽고 있던 말씀에 대해서 물었어요. 내, 내시가 읽었던 이 이사야 말씀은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에 나오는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사도행전 팔 장 삼십이, 삼십삼 절 말씀이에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내시는 빌립에게 물었어요. 여기에서 말한 것은 누구를 두고 한 말입니까? 빌립은 그 질문을 듣고 그 말씀은 바로 예수님에 대한 말, 이야기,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라는 것을 알려주었어요. 이 말씀은 구약 성경에 나오는 메시아에 대한 대표적인 예언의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잠잠한 어린 양처럼 희생 제물이 되셔서 온 인류의 죄를 대신해 십자가에서 죽으실 것을 암시하는 그런 내용이에요. 이 예언의 말씀은 예수님으로 인해 이루어졌어요. 에디오피아 내시는 이사야 선지자의 예언이 예수님을 의미한다는 것을 빌립을 통해서 깨닫게 되었어요. 혼자 읽을 때는 깨닫지 못했던 말씀을 성령님이 빌립을 통해서 깨닫게 하신 거예요. 그 말씀을 깨닫게 된 에디오피아 내시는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고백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성령으로 아니고는 누구든지 주님을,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할 수 없어요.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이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 성령님으로 말미암아 내시가 예수님을 믿고 고백하게 된 거예요. 그렇게 열심히 말씀을 듣고 이야기하면서 가는 길에 물이 보였어요. 내시는 물을 발견하고는 이렇게 말했어요. 여기에 물이 있습니다. 여기에 물이 있으니 세례를 받고 싶습니다. 빌립은 내시와 함께 물이 있는 곳으로 가서 그에게 세례를 주었어요. 내시는 기쁨으로 세례를 받게 되었어요. 세례를 준 빌립은 또다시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여러 곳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했어요.
우리가 오늘 들었던 말씀처럼 성령님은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에요. 빌립을 인도하셔서 예수님을 알지 못했던 내시가 예수님을, 예수님의 그 복음을 깨닫게 해주셨어요. 빌립이 내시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모든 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님이 인도하여 주셨고 깨닫게 하여 주셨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빌립처럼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님의 말씀을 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을 읽고 들을 때 깨닫게 하시고 믿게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은 에디오피아 내시가 말씀을 깨닫지 못했을 때 빌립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도록 인도하신 거예요. 그렇게 인도하신 것은 에디오피아 내시가 열심히 말씀을 읽었기 때문이에요. 성령님은 우리가 말씀을 읽을 때 그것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성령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예수님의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바로 말씀을 열심히 읽고 듣는 거예요. 우리가 늘 말씀을 읽고 듣는 것을 소홀히 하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말씀을 듣고 말씀을 읽을 때 성령님이 우리 충무교회 친구들에게도 늘 함께 하셔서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실 거예요. 늘 말씀을 가까이 하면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며 따라 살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손을 모으고 기도할까요? 기도 손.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빌립을 통해서 말씀을 깨달았던 에디오피아 내시의 이야기를 듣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말씀을 읽고 말씀을 알기 원할 때 성령님께서는 친히 찾아오셔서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어요. 우리가 늘 예수님의 말씀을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듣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아는 것을 사모하는 우리 충무교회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리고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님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아동부 주일 예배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laughs> 자, 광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동부 예배는 우리가 온라인으로도 드리고 대면 예배로도 드리는데, 온라인으로 우리 예배 드리는 친구들은 네이버 밴드와 유튜브에 있는 예배 영상을 보고 우리 또 예배 후에는 중모임에 참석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다음 주에는 우리가 오월 첫째 주 어린이 주일입니다. 와, <laughs> 어린이 주일을 맞아서 우리 교회에서 지금 프라미스랜드로 그 남산에 있는 백범광장에서 우리 친구들이 함께 행사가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참석할 수 있는 친구들은 많이 참석해 줬으면 좋겠어요. 다음 주 주일 열한 시부터 열두 시 삼십 분까지 남산 백범광장에서 프라미스랜드 행사가 열립니다. 그리고 오늘은 마지막 주여서 성경금이 있습니다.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